안녕하세요, 뉴포링이에요. 오늘은 안드로이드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안드로이드 종류부터 볼까요? 보급형, 고급형부터 비교해보면 공통점은 외형이 랜덤이면서 상점 기능이 둘 다 없습니다. 차이점은 보급형은 골드하트만 사용 가능하고 고급형은 모든 하트가 사용 가능한데요. 정리하면 보급형 제외 나머지 안드로이드는 모든 하트를 사용 가능합니다. 고급형 안드로이드와 비슷한 안드로이드는 보시는 것과 같은 안드로이드들이 있는데요. 상점 기능이 필요 없고 단순히 하트를 착용하는 용도이며 외형이 상관없다면 이 중에 싼 거 구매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상점 이용이 가능한 안드로이드들인데요. 이벤트 코인 상점 혹은 황금 상아를 통해 획득할 수 있습니다. 특정 NPC 혹은 보스몬스터의 외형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다음은 여기에 추가로 마라벨 헤어 및 메르 피부를 가지고 있는 조금 더 고급진 안드로이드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페어리로이드입니다. 마라벨 1기 외형을 가지고 있으며 마라벨 안드로이드들 중 가장 저렴합니다. 두 번째는 포니로이드로 마라벨 2기 외형을 가지고 있으며 남안드가 인기 헤어 빅토리 라이더를 가지고 있어 비싼 편입니다. 세 번째는 마라벨 3기 외형을 가진 초록나비 로이드입니다. 마지막으로 마라벨 4기 외형을 가진 죽음의 데스로이드로 벨라 헤어를 가진 여안드가 비쌉니다. 이제 안드로이드 관련 코디 소모품을 알아볼 텐데요. 가장 먼저 보시는 아이템은 코디에 방해되는 이어 센서를 없애는 안드로이드 이어 센서 클립입니다. 다음은 피부색을 바꿀 수 있는 꽃잎스킨 쿠폰과 스킨케어 쿠폰인데요. 마라벨 안드를 제외한 다른 안드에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른 소모품으로는 이제 캐릭터 외형을 꾸밀 때 쓰실 수 있는 헤어 쿠폰, 성형 쿠폰, 그리고 염색 쿠폰인데요. 이걸 안드로이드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앞에서 보신 스킨케어 쿠폰을 포함해서 헤네시스 미용실에 있는 써니를 통해 외형을 바꿀 수 있는데요. 멸망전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게 랜덤이기 때문에 가격이 좀 많이 부담돼요. 그래서 보통 메르 피부를 가지고 있고 상점 기능이 있는 페어리로이드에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이제 외형은 어느 정도 정리가 되었으니 바로 하트 종류를 알아볼 텐데요. 기간제 하트를 제외하고 골드 하트, 크리스탈 하트, 리튬 하트 이 세 개가 보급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티타늄 아트, 페어리 아트가 잠재가 높게 붙고 어펫도 많은데 가격이 많이 미쳐서 구매를 포기하는 게 좋아 보이네요. 마지막은 안드로이드 구매 시 주의사항인데요. 경매장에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마네킹 상태와 알 상태 이렇게 두 개가 보이는데 알 상태는 기본 외형이 보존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문제는 마네킹 상태인데요. 피부색뿐만 아니라 특정 헤어 및 외형 때문에 비싼 돈을 주고 안드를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본인이 원하는 외형이 아닐 수도 있으니 안드로이드는 꼭 직거래를 권장드립니다.